며칠 전 한 결혼정보업체가 온라인상에 올린 광고가 큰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이 업체는 탈북 여성과 결혼하면 이런 점이 좋다 시리즈 광고물을 내보냈는데 내용이 예를 들면 이런 식입니다. 아, 한 탈북 여성이 속옷만 입은 채 에, 방에 있다가 한 남성을 보자마자 속옷으로 껴안는 장면을 그려놓고는 탈북 여성들은 외로움을 많이 타기 때문에 결혼하면 이런 점이 좋다라는 식으로 설명을 하는 거죠. 아, 탈북 여성을 왜곡하는 모습들, 어디 이 광고뿐이겠습니까? 아, 탈북 여성들 할 이야기가 많다고 합니다. 우리 사회에 퍼져 있는 편견들 이 시간에 한번 짚어보지요. 에, 한국에 온 지 칠 년이 된 탈북 여성이세요. 한경희 씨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아, 한경희 씨 나와 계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이 결혼정보업체 광고 시리즈 보셨어요?
네, 맞고요.
예. 보고는 어떤 느낌이 드셨습니까?
네. 정말 참 기분이 더러운 느낌이었고요.
아, 예, 예.
도대체 어떤 마음으로 이런 게시물을 올렸는지, 사람을 장사함에 있어서 남자들을 자기의 돈을 벌기 위한 목적으로 이용하고 있구나.
음. 음,
온전한 사업가가 아닌 더럽고 치사한 아주 정말 진짜 세상에 저질적인 인간이 이런 결혼정보업체라는 광고물을 걸고 일하고 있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음. 음. 예, 예. 북한 여성들이 심하게 비하되는 느낌, 마치 어떤 물건이 되는 듯한 느낌, 이런 기분 나쁜 느낌 받으셨다니.
그렇죠? 네네네네.
요 지금 광고 보고선 많은 저, 어, 이, 북한 이탈 주민들끼리 모여서 얘기들을 하세요, 좀.
네.
요거 가지고.
네, 제가 이 광고물을 가지고 그 탈북자들로 그룹 채팅방을 만들어서 이 광고물을 제가 네, 소개했는데요.
올리셨어요. 예.
네, 그 저희 주변의 탈북민들이 이 광고물을 보고 정말 경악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경악할 정도로 광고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 사실 이제 이 광고가 크게 문제가 돼서 그렇지 그 전에 문제 삼지 않고 지나갔던 것들 중에도 티비 방송이라든지 뭐 신문 기사라든지 이 탈북 여성들께서 굉장히 심하게 좌절감을 느꼈던 경우들이 종종 있다면서요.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뭐 어떤 티비 방송에서는 탈북 주민들은 팔십오 퍼센트의 성병이 있다라든지 이런 발언들이 여과 없이 나가는 모습들 혹시 못 보셨어요?
음, 그거 제가 지나가는 말로 한번 들었었는데요.
음.
저는 그 점에 대해서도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예.
그러니까 이 사람은 탈북자들을 그 어떤 목적에서 그런 성병이 있다거나 이런, 이런 광고물을 게시하는지, 그 사람이 탈북자들에 대한 그 어떤 격분한 마음이 없으면 감히 이런 글을 올릴까 싶기도 합니다.
음. 이거는 뭐 글이 아니라 사실은 티비에 나온 어떤 발언이었는데 근거가 충분치 않고 그냥 이렇게 그렇다더라라는 식의 발언을 남발하는 것, 이거 이제 문제라는 말씀이세요.
그렇죠? 네.
네.
아, 우리가 지금 이게 몇 가지 예만 봐도, 어, 우리 사회가 아직도 탈북자들에 대한 편견이 크구나라는 걸 느낄 수가 있게 되는데, 생활하시면서 우리 한경희 씨는 어떤 때에 그런 편견의 벽에 부딪히십니까?
네. 네.
이, 좀 예를 들어본다면.
그 솔직히 남한 사람들은 북한이라면 아주 못 사는 나라라고 생각하잖아요. 굶어 죽고 병들어 죽고 이런 못 사는 나라에서 너희들이 한국에 왔으면 피 죽은 듯이 어, 밥 먹고 살 것이지 왜 잘난 체 하냐 아마 이런 편견도 없지 않아 있는 것 같고요.
음. 어. 아, 쥐주, 쥐 죽은 듯이 살 것이지, 뭘 그렇게 뭐 활동도 하고, 뭐 사회 활동도 하고 이러느냐?
그런 것도 저도 그렇죠.
아.
네, 뭐 차 한 대 사도 한국 사람들 좀 색다른 눈으로 보는 것도 있고요.
아, 차 사러 가도 너희들이 뭐 돈이 있어서 이거 지금 사러 온 거냐? 뭐 이런 느낌?
네, 그쵸. 너희들이 못 사는 나라에서 온 주제에 감히 새 차도 좋은 차도 뽑냐 아마 이런 편견도 없지 않아 있는 것 같고요.
아. 그냥 느끼시는 건 아니에요. 그냥 직접 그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었어요?
네. 아, 직접 말하는 사람들은 그 웃으면서 너희들 참 대단하다.
예. 어.
한국에 와서 한국 사람들도 못 사는 그런 좋은 차들도 많이 사네? 이런 이야기를 하거든요.
아하하하. 예, 예. 그런 데서부터 상처를 받으신다는 말씀이세요.
네.
아휴,
없지 않아 속으로 상처를 많이 받죠.
많이 받으시죠. 알겠습니다.
네.
예. 아, 우리 사회에 아직도 남아있는 커다란 편견의 벽. 이번 논란이 된 광고를 통해서 한번 들여다봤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탈북 여성 한경희 씨를 먼저 만나봤습니다. 서운함을 많이 느끼고 계시네요. 예, 이어서 전문가 한 분 연결을 해보죠. 어, 김귀옥 교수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아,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지금 한국에 에, 북한을 이탈한 주민들, 특히 여성 주민들 몇 분 정도나 되나요?
올 유월 말에는 이만 육천여 명이 지금 있고요.
거주 중이고.
근데 그 전체 중에서 탈북 여성들은 한 만 팔천칠백여 명에서 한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아, 그럼 전체 탈북자의 칠십 퍼센트가 여성 탈북자, 여성의 비율이 훨씬 높군요.
네네. 네네.
이번 탈북 여성 비하한 광고는 어떻게 보셨어요, 전문가로서?
아, 상당히 우울하고 우리 사회의 여러 가지 모습을 아주 그냥 압축적으로 보여준다고 생각되더라고요.
음. 그렇죠, 그렇죠.
예, 왜냐하면 우리 사회에 지금 선정적인 성문화, 뭐 또 사실은 겉으로는 드러나지 않는 남녀 차별 의식이 상당히 전면에 이제 깔려 있잖아요.
음. 예, 예.
그래서 이런 공식적인 사회에서는 남녀 평등 의식이 이제 확산돼 있으니까 이제 여성 폄하 발언하면 바로 이제 소위 일베라는 그런 취급 당하게 되잖아요.
음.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오히려 우리 한국 여성이 아닌 약한 여성이라고 이제 보여지는 외국인 여성, 뭐 외국 이주 여성들이죠.
음.
그 탈북 여성이 바로 성적 대상화되는 바로 그런 조건이고요.
예.
바로 가장 약한 고리인 탈북 여성들한테 그게 향해서 지금 이렇게 아주 우리 사, 네네, 광고로 표출이 됐다고 합니다.
음. 아. 광고로 표출이 된 거군요. 그야말로. 예.
이 광고뿐이 아니라 비슷한 사례들을 여러 가지 목격하셨다고요.
네네.
어떤 게 있습니까?
여러 네, 탈북 여성 뭐 또 친구들도 여러 사람들이 있는데요. 그 사람들 보면 가장 상처를 입는 사람들이 학교를 다니는 청소년들입니다.
예.
근데 이 아이들이 기를 쓰고 한국말을, 서울말을 배우려고 합니다.
아.
왜냐하면 탈북자라는 걸 고백을 하는 순간 완전히 왕따거든요.
예. 왕따가 학교 폭력의 희생이 되는 거군요.
예. 네네. 그래서 완전히 사회적 배제가 너무도 극심하게 일어나고 또 이십, 삼십 대 이제 직장 생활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너희가 우리의 밥그릇을 빼앗아왔다.
음. 예.
그러니까 너희는 여기서 떠나라라는 그런 태도를 강력하게 이제 주는 거죠.
아하.
이제 이런 것들이 결국 여러 가지 폄하의 층들이 여성을 향할 때는 바로 성적 대상시, 무시, 이제 이런 태도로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요. 예. 음. 예. 자, 이런 시각들. 사실은 이제 지금 우리 사회의 문제이기도 하지만 앞으로 우리가 통일을 준비해야 되는 입장에서 이런 편견들이 그대로 남아있다는 건 굉장히 큰 문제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왜냐하면 지금 우리 다문화 시대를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예.
그리고 이제 남북이 만날 때는 남북은 언어적인 통일은 되어 있다 하더라도 같이 공감해 나가면서 서로 가치를 인정해주지 않으면 서로 존재할 수 없는 거거든요.
음. 예. 아, 어떻게 바꿔야 될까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시각들, 이런 편견들 어떻게 깨야 될까요?
일단 잘못된 인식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반성을 해야 되는 부분도 나오겠죠.
예, 예.
그래야 우리도 성장을 하고 북쪽 탈북자들도 우리 사회에서 한 구성원으로서 안착하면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저는 좀 학교에서 교육 프로그램으로 하나 좀 이런 것들을 넣으면 어떨까 싶기도 해요. 통일을 준비하는, 예, 예.
네네. 그래서 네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평화교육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예.
평화교육의 핵심은 그저 평화롭게 사는 게 목적이 아니라 우리가 삶 속에서 폭력이 아닌 평화로서 평화적인 방법으로서 갈등을 해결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갈등을 계속 폭력으로만 우리가 대응을 한다라면 정말 우리 사회 해체될 겁니다. 그다음에 서로 상대방의 역지사지하는 그런 마음. 우리도 예를 들어서 뭐 미국이나 해외에 이주하러 간달지 아니면 일시 체류한다면 분명히 외국인 차별 당하거든요.
예. 그렇죠. 그렇게 좀 역지사지하는 마음 갖는 인식의 변화부터 필요하다 이런 말씀이세요.
이, 그렇죠. 네네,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교수님. 아, 한 결혼정보업체의 탈북 여성 비하 광고 논란을 계기로 해서 우리 사회 전반에 퍼져 있는 문제점들 지적해봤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